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대학생 20명이 서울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 진입을 시도했다가 전원 체포가 됐습니다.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런 모습입니다. 대통령실 방문을 환영합니다. 저 위에 이런 곳을 뚫고 들어가려다가 지금 이렇게 끌려 나오는 장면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오늘 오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서울 용산구 대통령 집무실 입구에서 한국대학생진보연합 대진연 이렇게 부르는 곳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김건희 특검 거부 규탄 기습 시위 도중 경찰에 지금 연행되고 있는 그 장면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한국대학생진보연합 대진연 회원들 대통령실 내부로 진입하려다가 경찰에 체포가 됐습니다. 오늘 오후 1시쯤 대진연 회원 20명 집시법 위반 혐의로 현행범 체포했다. 이렇게 용산경찰서가 밝혔습니다. 이 중 대통령실 서문을 통해 진입을 시도한 회원들 중 일부에는 건조물 침입 혐의도 적용이 됐습니다. 이것은 대통령실 일단 입구가 뚫렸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대진연 회원들 대학생으로 보이는데요. 자리에 퍼질러 앉아서 지금 체포에 저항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학생도 있고 남학생도 있고 지금 경찰이 팔을 붙잡고 끌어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손에 들고 있는 걸 보니까 뭐 김건희를 즉시 특검하라 이제 그러고 있는 그런 겁니다. 이 플래카드가 윤석열 대통령의 김건희 특검 거부 규탄 그 시위 일환입니다. 이들이 이제 주장을 한 걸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특급 범죄자 김건희 특검 진행하라. 방탄 정권 윤석열 퇴진하라. 이러면서 시위를 하던 중에 대통령실 서문을 통해 대통령실 안으로 진입을 시도한 겁니다. 대통령실 울타리를 타고 넘어 진입을 시도한 회원도 있었습니다. 울타리를 타고 넘었다. 넘는 데까지는 아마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이들이 진입을 시도한 즉시 경비 인력에게 바로 붙잡혔다. 바로 붙잡혔다. 지금 현재까지는 이렇습니다. 경찰은 진입을 시도한 회원들은 물론이고 미신고 집회를 진행한 나머지 회원들도 모두 연행을 했습니다.
경찰에 연행되는 과정에서 이들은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뭐 이런 구호를 반복적으로 외치기도 했다고 합니다. 경찰 버스에 실려 타고 나서도 거의 붙잡혀서 전부 다 체포돼서 경찰 버스에 타고서도 김건희 특검하라 외치면서 저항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집시법 위반, 건조물 침입, 퇴거 불응 세 가지 혐의 적용할 방침입니다. 영상 자료가 다 있습니다. 채증한 증거 등을 살핀 뒤에 자세한 범행 동기를 조사할 예정이다. 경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 통과한 이른바 쌍특검법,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그 다음에 대장동 관련 50억 뇌물수수 의혹 사건, 이제 이런 것들에 재의 요구를 했죠. 국회로 돌려보냈죠. 이제 여기 댓글 몇 개 보겠습니다. 그들을 고향으로 보내줘라. 고향은 평양을 말할 것 같습니다. 네, 고향으로 보내줘라. 여기 붙어있는 댓글도 볼까요? 김정숙, 김혜경 특검 하자는 말은 죽어도 안 하지. 이재명 구속이라는 말도 절대 못하지. 그래서 너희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성공하면 민주영웅 만들어준다 약속하던가? 너희들한테 그런 약속 누가 하는 사람이 있었지? 성공하면 민주영웅 만들어준다고. 나이키 신발 신고 데모하다가 미 대사관 담 넘은 놈들, 미래의 정청래들이다. 책 딱 한 권 읽은 애들입니다. 주체사상책 딱 한 권 읽은 애들입니다. 이 년 놈들 모두 사형시켜라. 뭐 이런 말까지. 이런 암덩어리들은 사형이 답입니다. 이런 댓글들이 우리 시청자들께서, 우리 독자들께서는 이자들을 매우 준열히 처벌해야 된다. 이런 뉘앙스의 댓글들을 주셨습니다. 네, 지금 한시 앞을 알 수 없고 이런 아이들, 이런 세력들이 호시탐탐 우리 국가 요인들을 노리고 있고 그 다음에 국가 공공기관 노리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는 거 잊으면 안 됩니다. 네, 이 아이들 덕분에 우리가 또 한번 경각심을 갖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